임씨 좀 잘해줬네.
너 훨씬 잘해 임소연이.
아, 자꾸 근데, 아, 그런 식으로 여자친구 편만 들어주면.
여자친구니까 편 들어주지. 그러면 네 편 들어줘?
아! 꾸티뉴 입 닥쳐!
하이룽 큐아리 하이룽.
아, 뭐 하세요?
큐아리 하이룽.
티뉴 하이롱.
힐링, 오늘 힐링 캠프 좀 하자고요. 들어오세요.
힐링 시켜준다고요?
뭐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아니 뭐 힐링 캠프로 하길래 어디 가는 줄 알았죠. 아 진짜 근데 이러면은 그 사람들 또 그런다고.
어디 가실래요?
큐알티뉴 좋아하는 거 너무 티난다 이런다고.
그거 그냥 무시하면 되잖아.
아니 그래서 너랑 하기 싫다고.
이 새끼 왜 방방바가 안 돼?
네가 그따구로 하잖아 맨날.
알았어, 그럼 내가 좋아하는 컨셉으로 가자.
아 그래.
큐아라, 한 번만 만나주면 안 되겠니?
왜? 미안.
한 번만.
미안.
한 번만.
너 나한테 관심 있니?
나 너한테 관심 있어.
<laughs>
큐아라 밥 먹었어?
쪽갈비 먹었어.
누구랑?
아, 있어? <laughs>
왜 말 안 해주는데?
너가 모르는 사람들이야?
나 궁금하게 만들 거야?
아, 네가 모르는 사람이야. 내가 꼭 너한테 하나하나 다 보고해야 되니?
나 미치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
아, 잠시만.
나 눈 돌아가는 꼴 보고 싶어서 그러냐고.
내가 너한테 하나하나 보고해야 될 이유 있어? 집착하지 마, 나한테.
하라면 해. 집착하면 안 돼?
아!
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와, 씨.
쉣. 디디의 드록바. 역시 디디의 드록바. 디디장이 디디장이 디디.
아! 잠깐! 힐링 캠프라며, 꾸티뉴.
이게 바로 전개야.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아! 전혀 힐링 캠프가 아니야, 꾸티뉴.
가림 가림 퍼킹 가림 가림 퍼킹 댄스. 이거 그럼 내가 져야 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뭔가 힐링이 되면서 그냥 공 좀 차보자고 했는데 이거는
꾸티뉴의 힐링 캠프 어땠어, 큐아라?
우울해졌어. 힐링이 되지 않았어.
왜 우울한데? 아니, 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너한테 진짜 이긴 적이 없는 것 같아, 요즘에.
상성일 수도 있지, 인간 상성.
아니, 원래 상성 아니었는데 내 밥인데, 꾸티뉴. 아, 나.
아니, 임유진.
언니, 진짜 힐링 캠프로 나 어때?
야! 이 새끼 이거 기만하네? 나 저번에 유진이한테 졌어. 유진이한테 지고 나 그때부터 시작이었어.
에버랜드 혼자 가기 빵 할래?
왜 그거 왜 해야 되는데?
요즘 유행이야.
유행이라고?
어, 혼자 가는 게 유행인데.
원래 하던 대로. 자, 그렇지. 그렇지, 좋다. 때리고!
아!
임유진 ZD! 아이씨.
조용히 해주실 수 있나요, 혹시?
확인.
응.
임씨 좀 잘해줬네.
너 훨씬 잘해, 임소연이.
아, 자꾸 근데, 아, 그런 식으로 여자친구 편만 들어주면.
여자친구니까 편 들어주지. 그러면 네 편 들어줘?
아! 꾸티뉴 입 닥쳐!
근데 언니 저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찐 남자친구 있나?
그렇지.
좀 싫어하네.
<laughs>
아, 나 세컨이었어. 이 쓰레기 같은.
아니, 아가리 닥쳐, 꾸티뉴!
와, 진짜.
알랄랄라 알랄랄랄로 알랄랄라 알랄랄라 알랄랄랄로 알랄랄랄로. 큐아라, 너 드록바를 너무 내려. 너무. 좋아, 왔다. 그렇지.
아니, 이걸 안 막아?
디디의 드록바가 디디를 차는데 어떻게 막아 이 새끼야. 자, 맵을 보면서 좋다.
아니, 저기요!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베이스를 찾아. 이제 이렇게 골맛을 보면서. 오케이?
아!
쉽게 포기하고 있는데요 임유진 선수. 이거 사이드 완전 비었는데요. 좋은데요. 잘 봤습니다. 지금 빠르게 넣으면은 주영팍!
어, 쉣.
에버랜드를 두 번 가게 된 우리 두 번 가게 된
에버랜드 나도 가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다.
임유진 씨
못 떠도 되나요?
부터를 요청하게 되는데.
<laughs> 아닌데요?
어?
아닌데요?
아, 그거 하나 몰래 숨기고
맞잖아!
아닌데요?
넘길라 했다가 이제 져가지고 또 생긴 거야?
넘기려고 한 게 아니라 같이 보내버리려고 한 거죠. 저도 가는데.
아, 나랑 같이 가고 싶었던 거야?
아니, 같이 <laughs> 가는 게 아니라 혼자 따로 가고.
아니, 그러면 말을 하지. 같이 가줄게.
혼자 따로따로래. 아니야?
어, 진짜요? 아, 진짜요?
아니? 미쳤냐?
찐이님 말했어요.
미쳤냐고.
왜 임씨?
<laughs> 네, 네.
임씨 놀이공원 티뉴랑 가고 싶었나? <clears throat>
아니요.
그럼 뭔가?
언니 왜 견제해? 나 티뉴님이랑 가고 싶은 마음 없어? 나도.
아니 뭐 티뉴 같이 가준대.
봐봐.
여자 on인데, 여자 on.
<laughs>
2대2요?
응.
2대2를 하자고?
응.
죄송한데 저는 에버랜드 갈 생각이 없는데.
뭐 에버랜드 가자고요 지금?
아니 2대2 하자고.
<laughs>
2대2.
에버랜드 걸고 2대2 하자는 거 아니야?
와, 에버랜드 2대2 가자고요.
아이, 그게 아니라
아, 진짜.
유진이가 너랑 꼭 가고 싶대. 빠빠가.
그냥 이.
나랑 가고 싶어?
나 닉변했는데 어때?
귀엽네.
귀여워?
귀여워?
2대2가 아니 닉네임 얘기, 닉네임 오해하면 안 돼요.
빵유진 열어!
아, 그러면 나는 안 귀엽다.
빵유진 열어!
그래서
가, 니가 붙어. 나 위에 갈까? 못 갔어.
야,
아니 그거를 왜 네가 마크를 잘했어야지 왜 올리게 냅뒀어?
아니 그렇지.
아, 나 키 작은 애 잡혔다. 세우첸코야. 올려! 올려 지금! 나이스!
나와.
나이스! 잘 뺏는다.
가자! 해야 돼.
아씨! 아니 유진씨 왜 그래요?
야, 세우첸코 줬어야지 방금.
조용. 지나간 건 묻지 않는다.
가시다 유진씨! 유진씨 마지막 마무리! 아! 아.
임유진이야, 임유진.
<laughs> 아, 임예진이다 이거. 나이스. 야야야 나이스.
아니 유진씨! 유진씨! 유진씨 뭐예요? 아니 유진씨!
억식 벌잖아. 어?
아,
나다! 야씨 굴리트 굴리트! 유진씨 한골 남았어요.
한번 버티고. 크로스? 야야야야야! 야! 나이스!
키에맹.
귀여워.
아씨, 아씨.
예!
빨겨.
야! 가려! 아!
아, 이걸 못 넣어?
이걸 못 넣냐? 넌 디디를 왜 이렇게 못하냐, 이씨.
아니, 뭐 난 똑바로 찼어요. 이 새끼들이 이상한 거지.
뭔 개소리야. 내 친구들 욕하지 마시고요. 나 가는 중. 야야, 티뉴야. 야야야. 제트니! 나이스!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둘이 더블 데이트 에버랜드 축하드려요.
꼭 브이로그 찍어주세요.
아니, 죄송한데 놀이공원 간다는 거 안 걸었어요.
아까 거셨구연.
아, 그래요?
네, 안 걸었고요.
근데 놀이공원 없었어요.
방제 에버랜드가 에버랜드 2대2 대결이라고 써놓으시고는 무슨 그런 발뺌을 하려고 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런 거 쓸 리가 없어요.
맞박씨.
뭔 소리예요?
네, 방제 에버랜드라고 떡하니 적혀져 있는데 말이죠.
뭔 소리예요? 봐봐요. 없는데 그런 거.
아니, 에버랜드 바 본인 혼자 적어놓으신 거예요, 맞박씨?
아, 맞박씨.